방과후 과정반 안내입니다. 먼저 운영 안내입니다. 방과후 과정반은 방학기간 없이 공휴일을 제외한 연중 운영되고 있으며 운영시간은 오후 에듀케어는 오전 9시 20분부터 오후 5시 20분까지, 에듀케어는 오전 7시 30분부터 오후 7시 30분까지 운영되고 있으며 일일 8시간 이상 유치원 교육과정에 참여해야 출석으로 인정됩니다. 단, 보호자의 동의하에 총 이용시간 중 1시간 이내에서 해당 원아의 방과 후 이용시간 조정이 가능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이상인 경우 2시간 이내로 이용시간이 조정 가능합니다. 다음은 등하원 지도 안내입니다. 통학버스를 이용하는 유아 이외에 유치원으로 직접 등하원하는 유아의 경우 학부모님들께서는 유치원 현관의 인터폰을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방과후 과정 등원 시에는 교무실로, 하원 시에는 해당 학급으로 인터폰을 눌러주시고 연결이 되지 않을 경우 교무실로 인터폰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유치원 현관의 인터폰 번호는 위의 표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등하원 시 보호자께서 반드시 동행하여 주시고 매일 등하원 일지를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등하원 일지는 유아의 안전 및 학비 지원의 근거 자료가 됩니다. 통학버스를 이용하는 유아의 등하원 일지는 동승 보호자가 작성합니다. 평소 귀가 방법과 다른 보호자이거나 귀가 시간이 변경될 경우 사전에 유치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사항 안내입니다. 개별 하원 시간에도 방과후 과정 유아들은 교육활동 중이오니 가급적 하원 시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방과후 과정반은 방학이 없이 운영되오니 교육과정반 방학일에도 출석일수 15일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교육활동 내용 및 방과후 과정반의 전달사항이 월간 교육계획안 및 가정통신문에 기재되오니 배부되는 통신문을 꼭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